자, 안녕하세요. 사팟 몹몰이 브리핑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기 여기 좀 이따가 여기 뭐 몰아서 나갈 거잖아요. 근데 자꾸 이제 불안정해서 여기 철제 까고 난 다음에 몹 두 마리 잡고, 여기 로머가 이쪽에서 오는 로머는 웬만하면 안 잡을게요. 여기서 오는 로머 웬만하면 안 잡고요. 좀 기다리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 한 마리 서 있고 로머가 이렇게 오는데 요마, 요것도 가능하면 좀만 기다리시면 되니까 잡는 것보다 훨씬 빨라요. 잠깐 왔다 갔다 하면 들어가서 여기서 벽에 이렇게 붙어서 괜히 튕기지 마시고, 자, 괜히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튕기지 마시고, 자, 여기 들어와서 여기 로머를 잡아요. 그 다음에 음, 이쪽에 몹이 한 마리 있고 여기 로머가 하나 더 있거든요. 마도병 로머가 있어요. 여기 뭐 은심 지원병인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 그냥 잡고요. 그 다음에 마도병은 지금 잡을까 말까 고민 중인데 애들 안 나게 그냥 잡아버리도록 할게요. 마도병까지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팟. 자, 여기 제가 이제 달립니다. 그러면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올 때 조심하세요. 제가 이렇게 달리거든요. 달려서 몹을 빼면 여기까지 해서 이제 돌아갑니다. 그러면 여기 치우님 한 분이 여기는 사관을 끌고 밑으로 내려오세요. 저는 이제 생존수기를 끌고 이제 내려가겠죠. 이렇게 하고 저는 몹을 리셋을 시킬 건데 그 사이에 상자 두 개씩만 까시고 다른 분들은, 자, 저는 여기 내려가고요. 다른 분들은 사제님, 뭐 치우님에 이렇게 사관 몹 끌고 와서 한 여기까지 내려오세요. 이유는 원거리라 이쪽에 있는 애들 나중에 리셋되면 애드 날까봐요. 한 여기까지 정도 내려오시면 몹이 여기 두 마리 더 있는데 얘네들은 애드 안 날 거예요. 자, 어쨌든 요거 요로 끌어서 어, 사장님이 한 분이 이제 버티고 있으면 다른 분들이 상자 까고 와서 여기서 같이 딜하고 잡을 거예요. 자, 다 잡고 나면 자, 내려가실 건데, 이제 내려가실 때 혹시 문제가 생기는 것 때문에요. 혹시 뒤에 add가 몹이 났다, add가 나서 몹이 몰렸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올라와서, 자, 여기 나무 하나 건너뛰어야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계속 가면 갇힙니다. 꼬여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살짝만 띄워주면 돼요. 이렇게 하시면 초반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